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드리미 L40s Pro Ultra 로봇청소기, 화이트 색상이 놀라운 할인가로 뛰어난 성능의 로봇청소기를 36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청소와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드리미 X50 Ultra Master 호환 소모품 기프트팩 1년 풀패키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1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청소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. 3위입니다. 최고급 로봇 청소기 로보락 S9 MaxV Ultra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12% 할인된 가격으로 누리세요. 깨끗한 집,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드리미 X40 Ultra, X50 Master 호환 먼지봉투 10개, 31% 할인된 13,800원에 만나보세요. 깨끗한 청소를 위한 필수템, 지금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라이드스토 로봇청소기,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드리미 X50 Ultra 비교해도 손색없는 성능을 62% 할인된 가격에 59만 9천원으로.